오늘이 벌써 일월 이십일이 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일 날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이 얼음이 얼어서 지금 중앙 전에 그 숨통이 열렸던 자리에 그 자리에 이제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요, 요 자리죠. 지금 요렇게 보시면, 예, 그렇죠. 요 자리가 숨통이 열렸던 자리인데 지금 숨통에 정확하게 두 분이 또 들어오셔서 요렇게 중앙에서, 중앙에서 지금 얼음 낚시에 스타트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너무 차니까요, 조황은 별로 나오는 게 없습니다. 저 지금 저쪽 수문 아래쪽서부터 제가 저 아래 이제 그 반대쪽으로 한번 카메라를 돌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지금 저기 보이는 저, 저 텐트 친데 거기가 이제 그 저쪽 길 건너 쪽에서 보이는 그 자대 하나 놓여진 그 자리인데, 거기에 지금 그, 그 아래쪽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몇 분 있는데 조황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중앙에서 얼음언 상태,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얼음이 이렇게 잘 얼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얼음이 지금 일시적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십 센티미터가 돼서 이제 내일서부터 더 춥죠. 이제 내일도 뭐 한 일주일간 춥다는데 더 두꺼워지는 건 좋은데, 이게 <laughs> 얼음이 두꺼워지면 고기가 덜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낚시 자체가 초얼음 때 한 오 센티미터에서 한 십 센티미터 이내 그 정도 될 때가 낚시가 참 잘 됩니다. 그거 참 희한한 일이죠. 그리고 또 이제 이 날씨가 이렇게 춥다가 싹 풀려 들어가면서 따뜻해야 고기가 나오는데, 오늘같이 이렇게 추운 날은, 어, 정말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그 고기나 다 똑같이 고기도 힘들겠죠. 추운데 물속에 들어가서 이 추운 날 그 물속에 있으려면 기온이 차니까.
근데 저 상류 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저 상류 쪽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사람이 여러 명 이렇게 포진해 있죠. 중, 중상류 쪽쯤 됩니다. 제가 중상류. 중상류 쪽은 항상 얼음 낚시 시즌이 시작되면 늘, 늘 조황이 보장되는 데죠, 그쪽은. 근데 오늘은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부터 일단 촬영을 해 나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이 추운 겨울에 동자개가 다 나왔습니다. 이, 이름이 <laughs> 동자개가 돼서 그런지 아, 괜찮습니다. 근데 크기나 이런 거로 봤을 때 이거 한 마리는 조금 그렇고 한 두 마리만 더 잡아갖고 한 냄비 끓여 먹으면 겨울에 식은땀이 쫙 나면서 지금 하, 멋있을 텐데. 아, 예. 아, 그렇죠. 어, 움직이죠? 아, 예. 멋있습니다.
겨울잠을 안 자고 돌아다니나 봐요.
아, 예, 예. 이거 지금 지렁이 먹고 나온 겁니까?
예, 지렁이 먹었습니다.
아, 예.
입질 형태가 올리지 않고 밑으로 살짝 끌고 슬며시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래도 이렇게 겨울에 진짜 이런 놈이 입질 한다는 게 아주 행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진짜 영하 십삼 점 사 도든가 아침에 그 정도였었는데 이런 놈이 그래도 나와서, 제가 왜 이걸 이제 고기가 이렇게 좀 동자개인데도 이걸 촬영을 했냐면, 이, 이 정성이, 이 고기를 이 관리하는 정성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렇게 통 하나 이거 얼음판에 이거 들고 댕기려면 정말 이거 귀찮죠. 날은 춥고 손도 시렵고. 그런데 우리 이거 강상원 이사님은 이 고기를 이렇게 보존했다가 물론 다 방생을 하시지만, 방생을 해도 비늘 하나 안 떨어지고 깨끗한 상태로 이렇게 유지하고 보관하시다가 방생을 하니까 참 정말 그 낚시인의 그 입장에서 보면은 본받을 만한 그런 이, 이, 이 자체 고기 방법이 정말 본받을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이게 이제 강상원 이사님이 편성한 그 낚싯대와 낚시 포인트 자리입니다. 어, 이 자리는 이제 그 골에서, 골에서 약간 비켜서 있는 거죠. 산 등성이로 치면은 한 구부 능선 정도 됩니다. 구부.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면 저 긴 데 들어가 있는 자리가 구부 능선. 저기서 한 삼, 사 미터, 한 오 미터 고기 들어가면 완전 정확하게 골이 되죠. 복판. 그러니까 제일 그 뭐 그래봐야 차이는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러니까 거의 구분응선에 앉아 계신데, 이제 그것은 이제 이 원래 그, 어, 수초 낚시도 즐겨 하시지만 이제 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이제 겨울에 얼음이 이렇게 잘, 어, 단단하게 얼었을 때 가운데서 이제 큰 놈을 노리기 위한 이제 그런 이제 낚시 기법이시죠. 그리고 낚싯대가 이렇게, 어, 이렇게 보셔서 같이 보시고 계시지만, 이렇게 보시면 낚싯대가 상당히 길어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죠. 이거는 이제 큰 놈일수록 경계심이 강하기 때문에 그 경계심을 어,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멀리 떨어뜨려 놓는 겁니다. 그 물론 고기를 이제 후킹을 시켜서 고기를 끌어낼 때도 어 멀리 떨어져 있음으로 해서 이제 또 낚싯대가 길고 그러니까 아 손맛도 충분히 이제 느끼실 수 있겠지만, 그 어, 지금 이런 낚시는 아 요즘 다 보편화가 돼 있죠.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앉아서 어 여름에 쓰던 그냥 회대 긴 데로다가 아 손맛도 손맛도 이제 느끼고 또 고기에게 경계심을 좀 덜 주어서 어, 큰 놈이 다가올 수 있게끔 그렇게 낚시를 하는 거죠. 아, 조금 이따 혹시 조황이 있으면 그때 와서 채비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듣기로 하고요. 지금은 이제 뭐 고기도 못 잡았는데 자꾸 물어보면 실례되니까 아, 다른 쪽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자리는 이제 그 우리말로다가 이제 가물치골이라고 부르는 그런 이제 그 이쪽에 오래 댕기신 분들은 아는데, 그 가물치골이라 그래갖고 이쪽에 중류쯤에 오면 집 조금 가기 전에 맞은 쪽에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한, 한 백오십 평에서 한, 한 이백 평? 이삼백 평 정도 되게 이렇게 둥그런 분지가 있습니다. 보트 한 두 척 정도 들어가서 낚시할 수 있게 요 위치인데요. 저 안에 한 분 계신데, 아, 요 자리에서 요렇게 그 물골 옆에 요렇게 지금 그 우리 양양기 이제 그 고모님이 여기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신데 요렇게 예, 뚫으셨습니다. 그 양양기 고모님이 지금 뚫으셨는데, 아, 제가 와서 보니까는 여기가 물론 전에는 아주 좋은 포인트고 잘 나오던 데지만, 그렇죠. 초얼음 얼었을 적엔 포인트가 좋죠. 갈대 이렇게 작은 갈대 듬성듬성 있고, 앞에는 이제 예, 방벽이 갈대가 쌓여 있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뭐가 있냐면 갈대 앞쪽에 있는 게 저게 예, 억새부들입니다. 그 빳빳한 풀이죠. 이제 저 풀, 그 다음에 그 앞에가 갈대, 갈대 있고 이렇게 아주 좋은 포인트인데, 지금은 이 앞에 이렇게 보면 이제 말풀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쯤에다 이제 그 얼음을 한번 뚫어보시고 앵기시는 게 어떠냐 그랬더니 지금 이제 고모님이 한 구역 뚫고 힘이 들어서 예, 이제 못 춥다고만 하고 계신데 저, 예, 몇 개. 그리고 이제 고기가 지금 어디서 나왔냐면 저기 저분이 아, 이경우 고모님이십니다. 이경우 고모님이신데 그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예, 여기서 지금 고기가 나왔는데 아직 그 이제 멀리서 지금 한번 보고 위치를 한번 잡아보고 이따가 가서 그 다시 어 고기 지금 나오죠? 아, 예, 예. 지금 정확하게 지금 잡는 걸, 아, 저는 그냥 위치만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어, 고기를 하나 걸으셔갖고 지금 꺼내는 게 우연찮게 지금 딱 찍혔네요. 아, 이거 아주 조금 이따 거기 가서 그, 그동안 몇 수나 하셨는지 좀 또 어떤 방법이고 채비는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보고, 아, 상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돌면은 여기 또 이제 그렇죠? 요렇게 요 주변으로 이렇게 된 분이, 아, 요 텐트에 계신 분이, 음, 김미루, 그 우리 그 서구낚시연합회 김미루 명예회장님이십니다. 여기 계시죠? 근데 이제 그 늦게 오셨어요. 늦게 오셔서 아직 그, 어, 조항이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요 중류에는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은 날이 추우니까 안 오시고 또 평일이다 보니까 몇 분만 오셔서 하고 계신데 아직 뭐 그렇게 썩 조항이 많이 나온 건 없습니다.